음, 안녕하세요. 어떻게 이렇게 <clears throat> 그 슬립을 제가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그 슬립을 이렇게 많이 구입을 해봤는데 정말 마음에 드는 슬립을 구하기가 좀 힘들었어요. 조건이 뭐냐면은 일단 저는 짧은 것보다 긴 슬립이 좋더라고요. 긴 슬립이 좋고 그 다음에 촉감이 이렇게 실크? 어, 실크 느낌이 좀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약간의 탄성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깨끈 조절이 돼야 돼요. 왜냐면은 대부분 옷이 이렇게 일반 여자분들 기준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, 내 같은 경우는 이제 키가 크잖아요. 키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끈 조절이 안 되면 <laughs> 네, 뭐지 이렇게 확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끈을 최대한 늘렸을 때 끈을 최대한 늘리면 이게 조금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. 거기에 조건을 충족하는 이렇게 슬립을 찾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뭐 요번에도 반신반의하면서 이렇게 주문을 해봤었는데 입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기분이 어제부터 너무 좋아요. 그래서 항상 지금 숙소에 있을 때는 그리고 잘 때는 항상 이 슬립을 지금 입고 있어요. 당분간 자 함께할 최고의 애정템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이렇게 또 날로 먹는 영상 하나 찍었는데요. 어제 그 근황이라고 이렇게 혼자 아무 말 주제도 없이 아무 말을 했잖아요. 하자마자 오 분도 안 돼가지고 지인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막 이렇게 그게 뭐니 하면서 이렇게 한마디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라도 안 하면은 뭐 뭘 할까 이렇게 고민만 하다가 뭘 안 할 것 같아요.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사소하지만 별 내용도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영상을 하면은 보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해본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 아무쪼록 이렇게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시고 응원 댓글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